조약돌 냄새! <laughs> 맡기 전에, 냄새 맡기 전에 넌 죽음이야. 팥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되겠네요. 팥이 한 개니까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드네. 돌 3개면 되죠? 네, 돌. 팥이 2개가 있어야 되는구나, 적어도. 그래야 이렇게 넣어 놓을 수가 있죠. 약간 윙 이런 소리 들리지 않아요? 이 소방기계 옆에 가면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요 밑에, 요 밑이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. 요 밑에 라인이 괜찮아. 여기는 대리석을 깔끔하게 캐가지고 여기 대리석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. 보니까. 요것도 좀 제껴주고. 얘는 왜 보름달이 지났는데 왜 안 변할까요? 나이트메어 풀을 내가 변신하라고 넣어놨는데 안 변하네? 제가 직접 데리고 있어야지 변하는 건가요? 좀 알아서 변하면 안 돼? 요 라인. 아, 지금 요 라인이 딱 좋아. 9개가 있어야 된다고요? 아, 리얼리? 진작 얘기를 하지. 나 남아 도는데. 남아 돌았는데. 그럼 오늘 밤에도 보름달일 테니까. 오늘 밤에도 보름달이죠? 어제 보름달이었으니까. 그럼 변하겠네?
일단 저는 바닥을 캐가지고 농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라인은 대리석을 깔 필요가 없었어. 여기 대리석을 깐 건 사치였어. 그래스가 가장 잘 자란다는 평야지대로 깔끔하게 만들어줍시다. 지금 털? 털을 잠깐 넣어놓고 어디 갔지? 평야. 평야, 평야. 평야 따로 없나 내가? 카펫. 체크 아닌데. 난 평야가 필요해. 평야를 여기서 캐와야 되나? 아, 이거 아닙니까? 평야? 맞죠? 사바나. 한번 심어보고. 맞으면 쭉 까는 걸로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사바나를 저기다가 심겨주자. 눈알이다. 위그프리드 때 눈알이 되게 반가웠었는데 지금은 예전만큼의 감흥이 없네요. 여기다가 사바나를 깔끔하게 심어서 농사를 짓는 거지. 아, 사바나가 좀 모자르네요. 좀 캐와야 되겠다. 아, 얘 모기 진짜 시끄럽다. <laughs> 아, 집이 다 좋은데. 아, 저 모기는 어떻게 제거도 안 되고 미치겠네.
어? 보름달이 아니잖아. 아, 띠로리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미리미리 좀 넣어놓을걸. 그럼 ice chest는 blue gem 몇 개를 가지고 있어야 변해요? 한 개면 변하나요? 심어주고. 그렇지. 9개? 그것도 blue gem 9개가 있어야 돼요? 왜 이렇게 그래. 사바나의 아침. 이제 사바나의 아침을 맞게 될 겁니다. 빰빠야. 아침이 되면은 깔끔하게 심어줄 거예요. 얘를 잡아버릴까? 너무 집 근처에 있어. 고기 하나 얻었네? 잘됐다. 근데 이 고기는 구울 수가 없던데? 어? 구이 가능한가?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 내가 지난번에 한번 넣어봤는데 안 되더라고. 비어도 좀 만들어주고, 많이 해야 될 작업들이 많아졌네, 갑자기 또. 사바나를 여기다가 심어주고, 심어주고. 얘는 삐져나와서 안 되겠다. 이거 캐고. 그렇지. 아, 하나만 더 있으면 딱 되겠는데. 여기는 이제 밭으로 만들어줄게.
여기가 이제 밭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이제 소방기가 3개가 둘러싸여서 얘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한번 해보려고. 여름에 원래는 저는 다 캐버리거든요. 근데 그렇게 안 하고 한번 버텨볼게요. 여름에 3개로 버틸 수 있을지 과연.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심어줍시다. 깔끔하게 라인 맞춰서. 안 맞는 것 같은데 라인. <laughs> 라인 맞춰서 심어야 돼. 일단 제일 만만한, 빨리빨리 자라날 만한 grass부터 이쪽에다가 라인이 맞아야 될 텐데 41개니까요. 77에 49죠. 66에 36. 66에 36으로 지어주죠. 4개는 남겨놓고. 됐죠? 아, 근데 그게 아니지? 36개를 지으면 중요한 거는, 아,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. 각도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계가 커버할 수 있는 곳에다가 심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아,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. 이 기계가 커버할 수 있는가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러면은 요 가운데다가 지어주는 게 제일 좋다는 얘기겠네요. 그렇네. 가운데다가 지어주는 게 제일 좋겠네. 그리고 가운데다가는 라이트닝 로드 하나. 그렇지. 돌 하나 해서 라이트닝 로드를 주변으로 해가지고 심어주는 게 제일 좋겠네. 그렇지. 오호. 요거죠, 요거. 요 마의 트라이앵글에 다 들어가게끔. 바로 이거야. 그럼 시작해볼까? 기계를 부시고 옆에 지으면 안 되잖아요. 참. 이 기계를 부시면 얼마나 손해가 막심한 줄 알아요?
트라이앵글. 트라이앵글로 딱딱 지어주는 거지. 어어어, 삐뚤어졌어, 삐뚤어졌어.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. 그렇지. 요 라인을 벗어날 수가 없을 거야. 완벽해, 완벽해, 완벽해. 36개였죠? 그러면은 12개가 딱 되면 되겠다. 아! 삐져나왔어. 요 옆에다가. 그렇지. 이뻐, 이뻐. 아, 이 모기 밤마다 아주 시끄러워 죽겠네, 진짜. 도망가는 거 봐. 매일 밤 모기를 잡으면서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. 아, 됐다. 여름이라 더 많아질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으로 딱 지어줄게요. 여기다 하나 지어주고 이 라인을 따라서. 아, 각이 안 나오는구나, 여긴. 한번 꺾어야 돼서 그러네. 아, 각이 안 나오는데. 아, 이 지금 중요한 순간에 지금 조용히 해! 아, 고민되는데. 기획을 어떻게 하지? 그러면 이 방법을 써야겠어요. 여기다 일단 하나를 지어. 그 다음에 옆에다가 또 하나를 지어. 이거는 아마 옆으로 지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렇지? 그리고 또 하나를 지어. 그렇지? 또 하나를 지어.
또 하나를 쳐. 그 다음에 1, 3, 5 이렇게 나가면 되겠다. 요건 맞았고 이건 틀렸죠? 1, 3, 5, 7 요렇게 확대하면 되겠다. 아, 왜 자꾸 삐뚤어서 짓는 거야? 여기? 그렇지. 그 다음에 여기. 일단 어차피 확대할 거니까 여긴 다 지워놓자. 좋았어. 아, 삐뚤어, 삐뚤어. 어차피 얘는 걸음을 안 줘도 되니까 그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파란색이 되는데 왜 심겨지지 않는 거지? 됐다. 아! 왜 이러는 거야? 오! 왜 이러는 거야? 나에게 왜 이런 가혹한 시련을. 아, 됐네, 됐네. 아, 꺾어서 하면 되는구나. 그렇지. 아, 이쁘다. 그 다음에 꺾어서 심으니까 오히려 각이 잘 나오는데요? 오, 그렇지. 여기, 여기. 좋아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. 아, 이쁘다. 라인이 딱 맞네. 화살표의 느낌이 있네요. 아름다워. 오, 아름다워, 아름다워. 됐어요. 아, 깔끔하다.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되면은 이 범위 내에 다 들어가게 돼 있어. 그럼 이제 grass를 한번 심어볼까요? 아, grass는 이렇게 파묻히는구나. 오호. 잘 심어야 되겠다. 아, 되게 웃긴 게 요 각도에서는 grass가 여기 나무까지 파묻혀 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 돌리면 안 파묻혀 있다? <laughs> 오, 되게 웃긴다 이거.
그러면은 이거는 여기서부터 차곡차곡. 하나, 둘, 아, 이렇게, 이렇게. 그렇지. 색깔이 좀 늦게 바뀌네. 안 삐뚤죠? 딱 맞죠? 아, 됐다. 아, 완전 이뻐. 몇 개였지? 안 세어봤는데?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개. 15개까지. 라인 딱 맞죠? 됐어. 그 다음, 여기 살짝 요렇게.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. 너무 먼 거 같은데? 아닌가? 아, 된다? 오케이. 어? 아, 뭔가 아닌 거 같으면서 딱딱 맞다. 오, 신기하네, 이거. 너무 긴데, 이건? 대칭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좀 예쁘게 지어보려고 최대한 노력 중이에요. 그렇지. 됐어. 라인 탔네. 한 개까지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, 한 개 더. 뭔가 이상해. 아, 중간에 떴네, 여기. 헐. 황금 모자란데. 삽까지 다 되고. 여기다 심자. 됐어. 아, 딱 사이사이에 딱 들어갔네. 아, 됐어요. 완전 이쁜데? 아, 마저 해야 되는데, 아, 작업이 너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. 오이 짱 많죠?
너무 썩어져 가는 것 같은데. 아, 다 썩었네 완전. 구워놓자 차라리. 이게 등지고 있으면 못 끄더라. 아, 근데 모기가 있는 게 좋은 게 쟤네들 피를 주니까 그게 좋아요. 아, 냉장고랑 팥이랑 너무 멀구나 지금. 그리고 이거는 햄뱃을 만들어 쓰자. 이거는 내일 만들어 쓰도록 하고. 작업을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제 56일째 여름이 오거든요. 그래서 그 전에 한번 수확을 한번 해야 돼. 아, 마침 쓰레기가 있네. 잘됐다. 나는 이게 얼음이 없는 줄 알고 고민했는데 너무 잘 됐네.